안녕하세요. 곧 출시될 게임을 소개해드리는 시간 쪼미따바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휴먼카인드 트레이드마크입니다. 앰플러튜드 스튜디오즈의 야심작인 역사 기반 전략 게임으로 여러분은 직접 인류의 역사 전체를 다시 써내려가면서 각종 문화, 역사, 그리고 가치를 융합하여 독특한 문명을 만들게 됩니다. 인류를 얼마나 멀리까지 이끄시겠습니까? 직접 인류의 서사시 전체를 다시 써내려갈 수 있는 역사 전략 게임으로 인간의 문화와 역사, 그리고 가치를 결합하여 여러분 자신만큼이나 개성적인 문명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출시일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로 스팀과 에픽게임즈, 그리고 엑스박스 게임 패스, 피씨 에스티에이로 출시 예정입니다. 시스템 권장 요구사항은 인텔 아이파이브 식스스 제너레이션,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천육백, 그리고 팔 기가 램, 엔비디아 지티엑스 천육십이나 에이엠디 알엑스 오천오백 엑스티입니다. 한국어 자막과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는 게임입니다. 그럼 좀 이따 봐요.